You Make Me 준비했습니다.
이야. 영케이가 속해 있는 최신곡, 예, You Make Me, 데이식스의 You Make Me를 준비를 해주셨다고 합니다.
아, 예. 네, 맞습니다.
그러면은 요 곡 소개는 제가 하도록 할게요. 예, 저희 데이식스의 곡이고요. 예, 사랑이 있다면 자 뭐든 이겨낼 수 있을 거다라는 것을 좀 에너제틱하게 표현한 노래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라이브가 준비가 매우 빠르게 된 것 같습니다. 뭐 아까부터 하신 것 같네요.
네, 됐습니다.
자, 그러면 루시의 라이브입니다. You Make Me.
벼랑 끝에 선 채로 끝인 것 같아도 아직도 난 여기 있어. 주저앉지도 않고 두 발 땅에 딛고 안간힘을 쓰고 있어. 네가 없었다면 난 지금의 난 너라서 날 일으키는 거야. So I'm alright 되잖아. 한 발짝 한 발짝 발걸음을 이어가. 한 발짝 한 발짝 무거워도 이어가. 놓지 말아줘. 네가 있다는 게 내게는 마지막 희망 한 줄기의 빛이니까. 살아있다는 게 두렵고 버겁긴 하지만 견딜 수 있어. 오로지 너의 그 사랑이 있다면. You make me. 변할 건 없어, 또 바랄 건 없어. 그대로일 거야. 나를 뺀 모든 건 흘러갈 거야. 그 안에서 너라는 행복을 찾았기에 난 흔들리지 않아. 그러니 날 놓지 말아줘. 네가 있다는 게 나에게는 마지막 희망 한 줄기의 빛이니까. If I lose you, there is no tomorrow. If I have you now, 그거면 돼. 잊지 말아줘. 네가 있다는 게 나에게는 마지막 희망 줄기의 빛이니까. 붙잡아줘. 살아있다는 게 두렵고 버겁긴 하지만 견딜 수 있어. 오로지 너의 그 사랑이 있다면.
아, DAY6의 You Make Me를 루시의 라이브 버전으로 듣고 왔습니다. 와, 근데 확실히 또 이 string이 이 라이브로 들어가니까 또 느낌이 굉장히 다르네요. 또 이렇게 또 데이식스의 곡을 또 함께 해주셔서 자, 영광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드립니다.
저희도 영광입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.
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<laughs> 가끔씩 이렇게 같이 부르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. 오늘 매우 좀 시원합니다. 예, 아, alright.